아니 어제 나한테 그 새벽에 애기가 계속 아팠어. 계속 울었어. 칭칭대고. 그래가지고 찡찡대고 울고 막 계속 저녁마다 달래주고 있는데 가오 형이 거의 다 다 재웠는데 보이스톡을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애기 아 다 거의 또 달래고 달랬는데 보이스톡이 또 울어. 아 전화를 못 받았지. 근데 단톡방에다가 야 수영아 서운한 거 있냐, 왜 저 보이스톡 왜 연락 피하냐. 이, 만약에 가오 형 애기 낳고 가오 형 애기 신생아 때 나는 맨날 보이스톡 할 거야. 난 복수할 거야 분명히. 난 복수할 겁니다. 가오 형 나중에 애기 낳고 그러면 나는 진짜 맨날 보이스톡 할 거야. 새벽마다 저녁 잠잘 때 애기가 언제 잠자거나 애기가 언제 분유 먹을 때 나는 타이밍 정확하게 알고 있어. 그 시간에만 보이스톡 할 거야. 기저귀 갈 때, 잠 거의 새벽 때. 그런데 열, 왜 연락 씹냐고 카톡으로 뭐라 그래? 가지고 형 애기가 아파가지고 보이스톡, 아, 전화 연락 전화 못 받았다 그랬어요. 그랬는데 카톡 읽씹 당했습니다. 읽씹. 읽씹 당했어. 읽씹. 제가 이러고 삽니다. 가오 형 방송 김에 해명 좀 해달라고 해주세요. 왜 읽씹했냐고 해?
아, 수영이가 왜 카톡 씹었냐고 물어보라고요. 제가 감히 우리 평창동 출발 드림팀의 지휘관님인 우리 수영님이 제 전화를 세 번을 안 받아가지고 저는 그냥 아무 말도 않고 있었는데 우리 수영님 카톡을 제가 에? 제가 너무 죄송합니다. 수영님, 나는 너무 억울하고 죄송합니다. 수영님. 다시는 제가 다시는 제가 카톡 씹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수영님. 아이고, 제가 높은 분을 몰라 뵙고, 아이고, 애기도 편찮으신데 안 그래도 기르시는 자녀분도 편찮으신데 제가 감히 전화를 해가지고 볼 일이 있어도 제가 다음날 아침이나 오전 중에 연락을 했어야 되는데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우리 수영님. 죄송해요. 예, 다음부터는 바로바로 카톡 받겠습니다. 우리 수영님이 카톡만 보내는 순간 그 자리에서 바로, 예, 자다가서라도 뭐 볼일 보더라도 바로 일어나가지고 연락 받을게요. 아, 오랜만에 눈물이 왈칵 쏟아졌네요. 예, 막피들에게 이십 년 사당했을 때도 저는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는데 우리 또 수영 총구님의 전화를 못 받아가지고 제가 너무 죄송한 마음에 오랜만에 눈물이 났네요. 자, 여러분들 못 볼 걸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 아, 형 세수하니까 훤칠하다고요. 감사합니다. 자, 선제필승. 일단 먼저 짜면 이겨요. 더군다나 동생이 한 말에 형이 울었으니까 무조건 여론은 저의 편입니다. 자, 편집자님 보고 있나요? 매니저 오랑아 봤지? 방금 전에 이거 교묘하게 편집해가지고 수영이 방 영상 딴 다음에 교차 편집해가지고 일단 형이 무조건 억울한 걸로 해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여론 민심 돌려야 된다. 영상 오늘 거랑 형 방금 집 짠 거랑 해가지고 교차 편집해가지고 알지? 잘 버무려가지고 편집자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일단은 동생이 불렀는데 어, 대답 못한 못난 형이라고 울었다고 이렇게 잘 좀 부탁드릴게요. 나는 너무 억울하고 환수가 차지를 어디다 쓰냐 이 멍청한 놈아. 여보세요?
형님,
어, 수영아.
전화하셨어요?
전화는 어제 저녁에도 했고 오늘도 했고 방금 전에도 했지.
어제 저녁에 한 번 하고 오늘 한 번, 두 번 했죠. 근데 어제 저녁에는 애기 때문에 못 받았고요.
그니까 아, 이 수영아.
말했는데 형님이 잊- 잊고 싶었으니까.
아, 아니 그게 아니고 수영아 봤잖아. 어저께 방 분위기가 익십이 아니고 수영아 어저께 방 분위기가 그랬잖니?
형, 읽씹, 읽씹.
그 알다시피 이제
저는 모르죠, 형님. 애기 보느라 방송을 아예 못 봤으니까.
그렇지. 너는 이제 몰랐으니까 어쩔 수 없겠지만은 어저께 분위기가 어쨌냐면은 우리가 이렇게 대화를 이게 토크를 할 타이밍이 아니었어, 분위기가.
아, 그, 저는 아예 그 어, 어, 어제 어떤 상황인지 아예 몰라요.
예, 형님 준비가 되셨나요? 아, 그래? 그니까 그러지. 봐봐, 여러분들 몰라서 그래요, 수영이가. 그러니까 나도 네가 어떤 상황이었듯이 어떤 상황이었는지 몰랐는데 아무튼 미안하다. 수영아 아파가지고 애기가 깼다면 미안하다. 그건 내가 형이 너무 잘못했다.
네. 아니, 애기 아빠가 겨우 재웠는데 형님 전화에 또 깼거든요.
아, 진짜 너무 미안하다, 그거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 그것 때문에 이제 답장을 못하고 전화 못 했는데 형님이 이제 뭐 전화 안 받았다고 서- 뭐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음. 아니, 그게 너만 안 받았으면은 수영이 너는 원래 잘 받잖아.
아니요. 예.
어, 너만 안 받았으면은 그냥 그러려니 하는데 문제는 빡태도 안 받고 창현이도 안 받았거든.
형님, 저희는 다 결혼해서 가정, 가정 있잖아요. 저는 가정 있잖아요. 애기가 있잖아요.
그렇지. 너는 이제 가족이 있지. 그리고 창현이 없다.
근데 이제,
근데 아니, 세 명이 전화를 동시
근데 그 와중에 답장은 정, 답, 대, 아, 뭐냐, 답변은 저밖에 하지 않았어요?
맞아, 맞아. 수영이 너밖에 답변을 안 했지.
근데 형님이 그거 보고 읽씹하니까.
아니, 읽씹을 한 게 아니고 그 이제
아, 형님만 읽씹하더, 형님이 그 세 명한테 이제 물어봤는데, 그 중에서 답변은 나밖에 안 했는데, 그 중에 제가 답변했는데도 불구하고,
수영아 지금 티칼이라서 조금 있다가 다시 전화할게.
네.
얘가 방송 경력이 굉장히 높은 친구여가지고 아, 쉽지 않네요. 아이디어를 짠 다음에 다시 전화를 해야겠어요. 이거 타이밍이 안 좋았어요. 지금 너무 기습적으로 훅 들어왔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난해한 타이밍이었습니다. 나의 억울함을 호소하려고 그랬는데 얘 미션 아니라고 지금 멘트를 제대로 생각 못 해가지고 음, 일단은 사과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일단 수영아 미안해요. 아, 수영이한테 말렸네, 씨. 아니, 처음부터 치고 들어오자마자 애기 카드를 벌써 꺼낼 줄은 몰랐지. 이게 톡이 좀 왔다 갔다 하다가 애기 카드를 쓸 줄 알았는데 바로 애기부터 들이밀고 들어오니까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알다시피 대한민국에서 무조건 카드는 애기 카드입니다. 더러워서라도 내가 애를 낳던지 해야지. 여보! 여보 오늘 준비해 진짜. 나 억울해서 못 살겠다 진짜. 수영이와의 불화설을 잠깐 잠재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수영이와 화해 제스처. 아, 어몽어스 한다고요? 애기가 아프다면서 어몽어... 제보 듣고 왔습니다. 수영이에게 화해를 요청하기 위해 잠시 들렀는데 저요.
아, 누구세요? 아, 저, 누, 저분 누구시지?
<laughs> 가오나시티, 가오나시티입니다. 네 형이요.
제로 형님, 저분 누구예요? 형님 아세요? 혹시 아시는 분이에요?
네 형이라고.
읽씹, 읽씹 누구신지 아세요?
익십이 아니고요. 가오나시티라고 네 형이요.
난 잘 몰라 누군지.
그럼 잘 알게 해드릴게요. 잠시만요.
읽씹, 예. 읽씹의 천재 가오형.
자, 여러분들 화해를 할 수 있는 에, 가장 빠른 방법이 있어요. 에, 뭐 화해를 할 수 있는 가장 빠른 방법이 있습니다. 잠시만 에, 제 동생 좀 찾아가지고 올게요.
가오 형님,
이거 한 살 터울 무서운 줄을 모르고 이것들이 제 전화를 한 새끼도 안 받고 있어요. 아무튼 이놈들 이거 팔
혹시 가오 형님 연예인병 안 걸렸죠? 또삐가 봤다고?
자, 대화를 하자.
루미는 자꾸 그냥 혼자 가만히 있더라고.
이제 내가 누구지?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익십은 이 자식이가 하고 있네. 최소한 후원은 읽어야 될 거 아니야.
나는 지금 기차미는 한 번도 본 적 없고 침대도 본 적 없어.
진지한 척 하지 마.
채무 형하고
어차피 죽었잖아.
나는 기차미는 한 번도 본 적 없고 침대도 본 적 없어.
얌마, 이 새끼 이거 후원을 하는데도 익십을 하네요. 수영아. 알겠습니다.
가오 형이 원래 좀 그래요. 이해해주세요.
와, 아이고 십만 원.
내 건 씹어?
아, 감사합니다. 예. 아, 가오 형이 원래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잘 보이 이렇게 이제 이제 메이저 되면은 그냥 동생들 그냥 막 무시하고 그런 스타일이었구나.
십만 원부터 읽어? 이 씨부레 메이저라서 그런가?
오케이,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메이저라서 그런가 십만 원부터 읽어요 얘는?
나는 씹진 않아 형님. 다시 전화하는 스타일이야. 가오 형의 연락을 남기면 나는 일단 답장을 해요. 전화를 하든. 근데 가오 형은 그냥 읽씹이야, 읽씹.
돈 줄게 한 번만 봐줘.
역시 오해는 이런 걸로 풀어야 돼요 여러분들. 아이고 수영아.
익십 형님,
아이고 도, 아이 수영아 이거 뭐야 오해가 풀렸다고.
뭔 오해가 풀려요?
어?
형만 풀는 거 아니에요?
야 방금 십이만 원 들어갔는데 아직도 안 풀렸어? 야, 야 오해 푸는데 얼마부터 들어가야 되냐?
<laughs> 아, 상처 줄 건 다 주고 이제 돈으로 푸시는 스타일이구나.
뭐? 그게 아니고 야 미안하다 수영아 진짜로. 아니 그게 익십이 아니고 야 채팅글 진짜로 읽어봐봐. 그때 형이 타이밍상 거기에다 글을 쓰기가 애매한 타이밍이었어. 내가 분위기 풀어보려고 채팅을 썼는데
근데 형님, 제가 유일하게 형님 그 글에 답변을 저 혼자 했는데, 근데 우리 그 나는 그래도 형님이 혹시나 서운하실까봐 난 그 상황에서도 형님의 말에 답변을 했는데 우리 형님이 나한테 익십을 했어요.
음 맞아. 그러니까 네가 답변을 유일하게 해주더라고. 아 익십을 한 게 아니고 진짜로. 그리고 새벽 시가 시간이 새벽이고 또 애기가 아프다 그러는데 거기에다가 또 카톡을 쓰기가 좀 그래가지고.
어, 어, 에? 아, 그때까지 형님이 나는 형님 카톡 보고 바로 답장을 한 건데 이 쓰기가 미안 민망했다고요?
그러니까 이제 그때 내가 오늘 저 여수를 갔다 와가지고 여수를 갔다 왔어.
형님, 왜 이렇게 말 더듬으세요?
아니 여수를, 아니 내가 지금 좀 틱장애가 있어서 그래, 미안해. 근데 여수를 잠깐 가느라고 운전 중이라서 형이 답장을 못했다. 이렇게 한번.
아, 아, 그래요?
음, 어,
아, 어제 형님 운전 중이었어요? 방송 중 아니었어요?
어 어제 새벽에 여수 내려갔다 왔다니까. 여수에.
아, 그랬구나.
원래는 목포 갈라 그랬는데 목포 갈라고 너한테도 그거 그것 때문에 카톡, 아 저 디코 한 거야. 보통 한, 어 목포 가면 어디가 괜찮냐고 물어보려고 보이스톡 걸었던 게 그거 물어보려고 전화했었거든.
아, 그래서 보이스톡 한 거였어요? 아, 그랬구나. 난 그래도 혹시 전화해서 형님, 남, 다른 사람 다 쌩까길래 난 그래도 형님 그 답장 해드리는 게 나 혼자뿐이야 뿌듯했는데, 어, 형님
응. 그래. 여러분들 보이시죠? 제 동생이에요. 유일하게 수영이만이 저의 전화를 받아주고 보톡을 받아줍니다. 잘 때고 일어날 때고. 예.
받아줬는데 형님은 내 거를 쌩깠어요.
그러니까 네 거를 <laughs> 생각한 게 아니고 얼마부터 할까? 화해금이 얼마야? 미리 얘기 그냥 얘기하자. 뭐 말 혓바닥 길어서 뭐 하겠니? 화해금 얼마야?
이 새끼한테 입만 벌리면 거짓말 자동
합방, 합방 잡아요, 그냥. 그게 좋아요, 저는.
어, 오케이 오케이. 안 그래도 뭐 이번에 올라가기로 했잖아.
알겠습니다, 형님.
어, 올라가가지고 또 놀자고. 음, 아무튼 열심히 잘할 테니까 전화 좀 잘 받아줘. 유일하게 진짜 팔십오 년생 중에서 너 말곤 전화 받는 사람이 없어.
맞아요. 저 깔끔합니다, 이런 이런 거.
어, 수영아 진짜 얘, 이 친구가 목포 친구여가지고 진짜 위아래를 정말 잘하는 친구라서.
<clears throat> 그럼요.
어, 음,
소문에 의하면 형님 빼고 다 라인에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나만 빼고 라인에 들어간다는 소문이 있다고?
네, 형님 빼고 이제 다 라인에 들어간대요.
네가 지휘했니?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런 거 아예 말 못하죠. 저는 원래 라인이에요.
그지? 넌 말 안 했지?
네. 형님은 어떻게, <laughs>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 일단은 이 캐릭터는 이대로 있고 지금 신화 캐릭터를 따야 돼.
<laughs> 아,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없네요.
어, 야, 동일이 많이 바쁘, 바쁘지, 동일이.
아, 동일이한테 한번 전화해보세요. 동일이 그래도 군주니까.
어, 동일이가 이십사 시간 돌리진 않을 거 아니야?
네, 아, 거의 이십사 시간이에요, 그냥.
아, 그래? 내가 인벤창 안 누른다고 동일이한테 살짝 언질 좀 해줘. 내가 인벤창 정렬 다시는 안 누른다고 이번에 크게 배웠다고.
알겠습니다.
다시는 누르지 않을 테니까 동일이한테 살짝 넣어줘.
네. 알겠습니다.
그래, 아무튼 수영아 재밌게 하고. 야, 할, 뭐 적이 없으니까 어몽어스 하고 있지 지금.
네.
그지? 빡태도 심심해가지고 돌라 그러더라.
아, 그러네요.
아무튼 어, 월드 이전 화요일날 나오냐?
네. 네, 화- 아니요, 수요일 오후 여섯 시에 나와요.
아, 다음 주 수요일날 나온다고 뭐 확정 공지가 떴어?
이번 주죠, 이번 주 형님.
아, 이번 주 수요일날 뜬다고 공지가 떴어?
네, 아, 뜰 거예요, 백 퍼센트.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그때 보자고.
네.
오케이. 오늘 하루도 예, 긴 시간 동안 너무 시청해주시느라 너무 감사했고, 후원해주신 분들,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합니다. 자, 오늘 마무리 짓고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편안한 밤들 되시고요. 예, 출근 준비들 잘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십시오, 형님들.
자, 빠빠이. 이거를 원래 대천반지 생일에 맞춰가지고 우리 누님이 보내주셨답니다. 아, 요, 요거를 립글로즈를 이제 보내주셨는데, 중요한 거는 뭐 전화도 안 오고 뭐 물건이 도착을 안 했대요. 근데 보내주신 우리 진영 누나한테는 로제르 향수, 우리 진영 누나한테는 뭐 배송이 완료됐다고 날라왔대요. 그래가지고 누나 우리 안 받았는데요. 어떻게 된 거죠? 한번 업체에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거기 택배 회사에서 이제 문의 내용으로 날라왔는데 그 가오나, 가오나시티라는 그 외국인 분이 전화를 안 받으셔가지고 어, 물건을 다시 수거해 왔다고. 그러니까 누나 내 이름을 써가지고 보냈어야 되는데 가오나시티라고 쓰니까 약간 외국 사람인 줄 알고 그 택배 업소, 어, 택배 업체분이 당황하셨나봐요. 제가 봤을 때 전화도 안 했어요. 어차피 전화로 받아봤자 외국인이라고 생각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예, 가오나시티라고 쓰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저한테 뭐 보내실 때 제 본명을 말씀드릴 테니까, 예, 외국인이 전화 안 받는다고. 음, 아무튼 그렇게 연락이 오셔가지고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한국 사람이라고 잘 표현을 해가지고 다행히 받았습니다. 예, 아무튼 누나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리고 여보 감사하다고.
언니 고마워요.
음. 아무튼 외국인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택배 업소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받는 분에다가 가오나시티라고 쓰면은 저희 동네 시골 분들은 이 새끼가 닉네임인지 뭔지를 몰라요.
택배 아저씨가 가오나시티라고 외국인이 전화를 안 받으셔서 안 받아서 아저씨가 보관하고 있다 갖다 줬대요.
어. 자, 다시 한번 저희 동네에서 이렇게 택배 운송업을 하고 계신 우리 업장 형님들, 가오나시티라는 사람이 외국인 이름이 아니에요. 접니다. 예, 한국, 한글 본명이 있고요. 다음부터는 이름 적어가지고 보내달라고 잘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받는 이 외국인 아닙니다. 아, 언어 안 통할까봐 전화 안 한 것 같다고요. 아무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